평균 얼마 얼마가 되다라는 표현도 필요합니다. <laughs> 떠오르는 동사 있으세요? 없으신 분들은 이 기회에 하나 장만하시죠. Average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Average 하면은 그냥 평균의 뭐 이런 형용사만 뜻으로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생각하셨던 분들 동사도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That means that January sales average about twice as high as normal monthly sales. 그 의미는 일월 매출액이 평균적으로 다른 달 매출, 그러니까 통상적인 달의 월간 매출에 비해서 약 두 배 정도 평균적으로 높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의미가 되죠. 연초에 했던 올해는 영어 공부 꼭 해야지 결심 이 책으로 마무리하세요. The 씨이오's Story Vault, 저희 회사에서 나온 거고요. 외울 만한 가치가 있는 일 인칭 시점의 비즈니스 스토리를 책으로 엮어낸 겁니다. 제가 실제로 씨이오분들 코칭하면서 썼던 자료들 중에 엄선한 거예요. 이 책을 보시면서 외우도록 노력하셔도 좋고요. 혹은 엠피쓰리 파일을 들으시면서 외우려고 노력하셔도 좋습니다. 아, 엠피쓰리 파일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칼라스 컴퍼니 혹은 칼라스 리더십 영어 이렇게 치시면 금방 저희 웹사이트 홈페이지 찾으실 수 있거든요. 거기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그때 memorization kit도 함께 다운로드 받으셔서 암기하시는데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날까지 야!